원희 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을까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요, 예매주 예매처에 좋은 후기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카메라를 꺼내주시면요, 저희 연극 운빨 로맨스만의 특별한 포토타임을 갖겠습니다. 저희 배우마다 각자 시그니처 대사를 한 후에 저희를 마구마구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부터 갈게요. Timing is now.
제발 호랑이 한 마리만.
누나, 나 호랑이야.
이거 프로포폴인가요?
오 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지금 찍어주신 사진은요, 에스엔에스에 샵 운빨로맨스 태그해주신 다음에 올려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공연이 끝난 후에 저희와 사진 촬영이 있을 예정입니다. 저희와 사진 촬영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잠시 자리에 앉아 계셨다가 스태프의 안내에 따라서 사진 촬영한 후에 행복하게 귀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느덧 새해가 밝았는데요. 새해에도 운빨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정석과 함께하는 운빨 로맨스. 감사합니다.